아이고, 또 감기가 오려나. 요새 매일 밤마다 목이 아파서 잠을 못 자겠어요. 약국에서 감기약도 사 먹고 병원도 갔는데 소용이 없네요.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시죠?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87세 박미자 할머니가 병원에 갔더니 의사가 깜짝 놀라며 이렇게 말했답니다. 할머니, 정말 87세 맞으세요? 목과 잇몸 상태가 완전히 젊은 사람 같은데요? 할머니는 65년 동안 단 한 번도 목감기로 고생한 적이 없다고 해요. 입냄새? 충치? 목 아픈 거? 전혀 모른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비결이 뭘까요? 바로 매일 아침 저녁 소금물 가글이었습니다. 정말 믿기지 않죠? 여러분, 혹시 이런 고민들 있으시나요? 매일 아침 일어나면 목이 칼칼하고 입에서 냄새가 나요. 계절마다 감기에 걸려서 한 달씩 고생해요. 목이 자주 아파서 말하기도 힘들어요. 입냄새 때문에 사람들과 가까이 있기 부담스러워요. 아이고, 또 목감기야. 약국 가서 비싼 약 사 먹어도 소용없고 병원 가봐도 똑같고. 이런 경험 정말 많으시죠? 그런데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어요. 집에 있는 소금 한 숟가락으로 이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니. 저는 한의학 박사이자 구강건강 전문가로 35년간 활동해온 김건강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금물 가글의 놀라운 효과와 정확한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잠깐만요. 영상을 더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려요. 이 영상이 끝나면 바로 소금물 가글을 시작하고 싶으실 텐데 그때 다시 찾아보기 쉽게 지금 구독해 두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건강 고민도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꼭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마지막에는 소금물 가글 효과를 300% 높이는 비밀 재료 3가지를 공개합니다. 그걸 놓치시면 정말 후회하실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제가 35년간 아껴온 건강 비결을 하나하나 정성껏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랜 한의사 생활 동안 정말 많은 환자들을 만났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기억에 남는 환자는 3년 전 진료실을 찾아오신 89세 김순자 할머니입니다. 그분이 처음 진료실에 들어오셨을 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89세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또렷한 목소리와 건강한 모습이었거든요. 특히 그 나이에 충치가 거의 없고 잇몸도 튼튼했습니다. 비결이 뭐냐고 여쭤보니 할머니께서는 미소를 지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24살 때부터 매일 아침 저녁으로 소금물로 가글해 왔어요. 우리 어머니가 가르쳐 주신 방법인데 덕분에 평생 치과 신세를 거의 안 졌지요. 이 말씀을 듣고 저는 정말 충격을 받았습니다. 65년 동안 지속한 간단한 습관이 이토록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다니 말입니다. 여러분도 지금부터 시작하신다면 몇 년 후에는 완전히 다른 건강 상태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현대인들이 겪는 만성적인 목 불편함, 잦은 감기, 심한 입냄새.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하나의 간단한 습관으로 해결될 수 있다는 걸 아세요? 비싼 약도 어려운 수술도 필요 없습니다. 단지 집에 있는 소금 한 숟가락으로 가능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릴 소금물 가글은 제 환자들의 인생을 바꿨습니다. 다시 손주와 이야기하는 기쁨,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나는 상쾌함, 밤에 편안히 숨쉬며 자는 평온함. 이 모든 것을 되찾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왜 소금물이 이렇게 효과가 좋은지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소금물은 우리 몸의 체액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 자극을 주지 않으면서도 세균은 제거합니다. 소금물이 세균의 물을 빨아들여서 세균을 말려 죽이는 거예요. 마치 김치를 소금에 절이면 오래 보관할 수 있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또 소금은 알칼리성입니다. 충치를 만드는 세균은 산성 환경을 좋아하는데 소금물이 이 산성 환경을 중화시켜 충치균이 살기 힘들게 만듭니다. 쉽게 말해서 소금물은 충치균의 집을 무너뜨리는 거죠. 염증에도 효과적입니다. 소금물은 목에 부은 부분을 가라앉히고 아픈 곳을 진정시킵니다. 그래서 목감기 초기에 소금물 가글하면 증상이 빨리 좋아지는 것입니다. 비염에도 정말 좋습니다. 소금물이 코 안에 끈적끈적한 분비물을 묽게 만들어 밖으로 나오게 도와줍니다. 마치 막힌 수도관에 물을 부어 뚫어주는 것처럼요. 입냄새 제거에도 탁월합니다. 냄새의 주원인은 구강 내 세균인데 소금물이 이런 세균을 효과적으로 줄여줍니다. 아침에 일어나셔서 소금물 가글을 하시면 하루를 더욱 상쾌하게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놀라운 점은 천연 성분이라는 거예요. 시중에 파는 구강청결제와 달리 화학 물질이 없어서 부작용 걱정이 없습니다. 오래 사용해도 우리 입안에 좋은 균까지 다 죽이지 않고 균형을 유지해 줍니다. 제 환자 중에는 소금물 가글을 시작한 후 코골이가 줄었다는 분들도 많습니다. 코와 목의 염증이 줄어들면서 숨쉬기가 편해지니까요. 밤에 코골이 때문에 배우자가 잠을 못 이루시는 분들 한번 시도해 보세요. 여러분, 제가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모두 제가 직접 만난 실제 환자들의 사연입니다.
소금물 가글로 인생이 바뀐 분들의 감동적인 이야기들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 드릴 분은 74세 이미자 할머니입니다. 이 할머니는 12년 넘게 만성 인후염으로 고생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목이 아파서 일어나셨고 손주들과 대화하는 것조차 힘들어 하셨습니다. 약국에서 약을 사 드시고 병원에서 항생제를 타 드시고 그래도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제가 소금물 가글을 권해 드렸을 때 처음에는 이런 간단한 방법이 효과가 있을까? 하고 의심하셨습니다. 하지만 다른 방법이 없으니 한번 해보겠다고 하셨죠. 6개월 후 할머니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밝은 미소와 함께 손주의 손을 잡고 오신 겁니다. 선생님, 정말 기적 같아요. 매일 아침 저녁으로 소금물 가글을 하니까 목이 편안해졌어요. 이제는 손주와 하루 종일 이야기해도 목이 아프지 않아요. 이미자 할머니의 손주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할머니가 전에는 항상 피곤해 보였는데 이제는 활기차게 노래도 불러주세요. 정말 좋아요. 두 번째는 77세 홍철식 어르신입니다. 이분은 평생 소리꾼으로 살아오셨는데 나이가 들면서 목소리가 쉽게 쉬고 성대 피로가 심해져 고민이셨습니다. 약물 치료를 받았지만 큰 효과가 없었죠. 소금물 가글을 시작하고 3개월 만에 어르신은 저에게 전화를 하셨습니다. 전화 너머로 들려오는 맑고 힘찬 목소리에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선생님, 이제 다시 노래를 부를 수 있어요. 소금물 가글을 시작하고 나서부터 목소리가 확실히 좋아졌어요. 요즘은 마을 행사에서 다시 노래도 부르고 있답니다. 실제로 어르신은 최근 마을 경로당에서 열린 행사에서 1시간 넘게 소리를 하셨다고 합니다. 예전 같으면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일이라고 하셨죠. 세 번째 사례는 75세 김태호 할아버지입니다. 김태호 할아버지는 32년 넘게 만성 비염으로 고생하셨습니다. 코가 항상 막히고 콧물이 자주 나와서 밤에는 제대로 숨도 못 쉬고 잠을 못 주무셨습니다. 아내분은 할아버지의 코골이 때문에 별실에서 주무실 정도였죠. 제가 소금물 가글과 함께 코 속에 소금물을 살짝 흡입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4개월 후, 선생님, 32년 동안 비염 때문에 고생했는데 이제는 코가 뻥 뚫린 느낌이에요. 밤에 잠도 푹 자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훨씬 상쾌해요. 무엇보다 아내가 다시 같은 방에서 자기 시작했어요. 제 코골이가 많이 줄었대요. 김태호 할아버지의 아내분은 남편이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변했어요. 요즘은 아침에 일어나면 먼저 소금물 가글부터 해요. 덕분에 우리 부부 사이도 더 좋아졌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이 분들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이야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비슷한 고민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여러분도 이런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잠깐, 여러분 중에 아, 그냥 광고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 계신가요? 이건 광고가 아닙니다. 제가 판매하는 제품도 없습니다. 그저 35년 한의사 생활에서 발견한 값진 경험을 나누는 것뿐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소금물 가글을 시작하신다면 한 달 후에 어떤 변화를 경험하실지 꼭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사연이 다른 분들에게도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소금물 가글을 어떻게 하면 가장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지 그 정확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을 놓치시면 효과가 절반으로 줄어들 수 있으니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먼저 소금물의 정확한 농도가 정말 중요합니다. 너무 짜면 점막을 자극하고 너무 묽으면 효과가 없습니다. 가장 좋은 비율은 이렇습니다. 따뜻한 물 200ml. 쉽게 말해 종이컵 한 컵 반 정도에 소금 반 티스푼. 이 농도는 우리 몸의 체액과 비슷한 0.9% 식염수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종이컵 한 컵 반에 소금 반 티스푼. 소금은 어떤 것이 좋을까요? 가능하면 요오드가 첨가되지 않은 천일염이나 정제염이 좋습니다. 하지만 집에 있는 일반 소금으로도 충분히 효과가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물의 온도도 매우 중요합니다. 너무 뜨거우면 입안이 될 수 있고 너무 차가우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가장 좋은 온도는 미지근한 물 약 36에서 40도입니다. 쉽게 말하면 손등에 물을 떨어뜨렸을 때 따뜻하게 느껴지는 정도가 좋습니다. 자, 이제 가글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소금물을 한 모금 입에 머금습니다. 고개를 약간 뒤로 젖힙니다. 아 소리를 내면서 30초 동안 가글합니다. 소금물이 목 깊숙이 닿도록 해주세요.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합니다. 30초가 지나면 소금물을 뱉어냅니다. 같은 방법으로 두세 번 더 반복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소금물을 뱉어낸 후에는 약 30분 동안 물을 포함한 어떤 음식이나 음료도 드시지 마세요. 이렇게 해야 소금물의 살균 효과가 충분히 지속됩니다. 가글을 하는 시간대도 효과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가장 효과적인 시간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마이너스 밤사이 번식한 세균을 제거합니다. 밤에 잠들기 전 마이너스 하루 동안 쌓인 세균을 제거하고 깨끗한 상태로 잡니다. 식사 후 마이너스 음식 찌꺼기가 세균 번식의 주요 원인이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효과를 높이고 싶으시다면 감기 기운이 있거나 목이 아프기 시작할 때는 가글 횟수를 늘려보세요. 두세 시간마다 한 번씩 하시면 증상 완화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걱정하실 수 있는데요. 소금물 가글은 대부분 삼키지 않고 뱉어내기 때문에 혈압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그래도 걱정되시면 소금의 양을 약간 줄이거나 가글 후에 입을 깨끗이 헹구세요. 비염이 심하신 분들을 위한 특별 팁! 소금물 가글과 함께 비강 세척도 해보세요. 간단한 방법은 손바닥에 소금물을 조금 담습니다. 한쪽 콧구멍으로 살짝 흡입합니다. 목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다른 쪽 콧구멍으로도 반복합니다. 이렇게 하면 코 점막의 염증을 줄이고 점액을 제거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얼마나 오래 해야 효과가 나타나요? 라고 물으십니다. 개인차가 있지만 2주 정도에는 목의 불편함이 줄어듭니다. 1-2개월 지난 후에는 감기 빈도나 비염 증상이 눈에 띄게 감소합니다. 3에서 6개월 지난 후에는 구강 건강이 전반적으로 개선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영상을 보셨다면 소금물 가글의 놀라운 효과와 정확한 방법에 대해 이해하셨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와, 이거 꼭 해봐야겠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댓글로 도전합니다 라고 써주세요. 제가 직접 확인하고 응원 댓글 남겨드리겠습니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본론 4- 효과를 300% 높이는 비밀 재료들. 여러분, 드디어 기다리셨던 비밀이 공개됩니다. 지금부터 소금물 가글의 효과를 2배, 3배로 높이는 특별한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들은 제가 35년 동안 수천 명의 환자들에게 권해드린 것들 중 가장 효과가 좋았던 것들입니다. 첫 번째 비법은 생강즙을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69세 김숙자 할머니의 이야기부터 들려드릴게요. 이 할머니는 만성 목 통증으로 22년 넘게 고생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아이고 목이야 하시며 일어나셨죠. 소금물 가글만으로도 많이 좋아지셨지만 완전히 나아지진 않았어요. 제가 알려드린 방법은 소금물에 생강즙을 몇 방울 섞는 것이었습니다. 생강은 무슨 효과가 있을까요? 생강은 강력한 항염 효과가 있어 목의 염증을 빠르게 가라앉히고 혈액순환을 촉진해 염증 부위 회복을 돕습니다. 김숙자 할머니는 2주 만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생강 넣은 소금물로 가글하니까 아침에 목이 뻣뻣했던 증상이 거의 사라졌어요. 이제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손주들에게 전화해서 이야기할 수 있어요. 생강즙 만드는 방법도 정말 쉽습니다.
생강을 깨끗이 씻어 껍질을 벗깁니다. 강판에 갈아즙을 짜냅니다. 이 즙 5에서 10방울을 소금물에 섞습니다. 특히 감기 기운이 있거나 목이 아프기 시작할 때 생강즙 소금물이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비법은 베이킹소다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71세 박호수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 할아버지는 충치가 자주 생기고 입냄새가 심해 손주들이 할아버지 옆에 앉기 싫어했습니다. 소금물 가글로 많이 좋아지셨지만 완전한 효과를 보지는 못했죠. 제가 알려드린 방법은 소금물에 베이킹소다를 조금 섞는 것이었습니다. 베이킹소다는 구강 내 산성 환경을 중화시켜 충치균이 살기 힘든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또한 구취 원인 물질을 제거해 입냄새를 확실히 줄여줍니다. 한 달 후 박호수 할아버지는 깜짝 놀랄 변화를 겪으셨습니다. 선생님, 치과에서 충치 위험이 크게 줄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가장 기쁜 건 손주들이 이제 제 무릎에 앉아서 같이 책을 읽자고 해요. 더 이상 할아버지 입냄새 나 하지 않아요. 베이킹소다 소금물 만드는 방법. 기본 소금물에 베이킹소다 14티스푼을 추가합니다. 일주일에 2-3회 사용하세요. 매일은 피하세요. 세 번째 비법은 프로폴리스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75세 윤민수 할아버지는 매년 감기에 서너 번씩 걸려 큰 고생을 하셨습니다. 감기 걸리면 한 달은 꼬박 앓으셨죠. 소금물 가글로 조금 나아지셨지만 완전한 예방은 어려웠습니다. 제가 추천해드린 방법은 소금물에 프로폴리스 추출물을 몇 방울 섞는 것이었습니다. 프로폴리스는 벌이 만드는 천연항생 물질로 감기 바이러스와 인후염 세균에 아주 강력합니다. 윤민수 할아버지는 프로폴리스 소금물 가글을 시작한 후 놀라운 경험을 하셨습니다. 선생님, 믿기지 않겠지만 작년 겨울에 처음으로 감기에 한 번도 안 걸렸어요. 주변에서 다들 감기로 앓는데 저만 멀쩡했죠. 이제는 손주들 감기 걸릴까봐 제가 더 걱정해요. 프로폴리스 소금물 만드는 방법. 건강식품점이나 약국에서 프로폴리스 추출물을 구입합니다. 소금물에 두세 방울 떨어뜨려 사용합니다. 특히 환절기나 감기가 유행할 때 효과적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비법들입니다. 지금도 이게 정말 그렇게 효과가 있을까? 생각하고 계신 분들 딱 한 달만 시도해 보세요. 그 결과에 놀라실 겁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지금 시청하고 계시다면 정말 행운입니다.
이렇게 간단하지만 강력한 방법으로 건강을 되찾을 수 있다니 놀랍지 않으세요? 해시태그 해시태그 본론 5- 자주 묻는 질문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자주 묻는 질문들과 건강한 습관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많이 받는 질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소금물 가글이 치아를 손상시키지 않을까요? 이 질문 정말 많이 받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적절한 농도의 소금물은 치아 에나멜을 손상시키지 않습니다. 오히려 구강 내 pH 균형을 맞춰주어 산성 환경에서 발생하는 치아 손상을 예방합니다. 박영수 할아버지는 42년 동안 소금물 가글을 하셨는데 치과 의사가 이 나이에 이렇게 건강한 치아는 처음 봤다고 놀랐다고 합니다. 치아가 하얗고 건강하게 유지되었답니다. 두 번째 질문, 소금물 가글로 정말 감기를 예방할 수 있나요? 네, 가능합니다. 소금물 가글은 목과 입에 있는 세균과 바이러스를 제거하여 감기를 초기에 막아줍니다. 우리 김영희 할머니는 매년 서너 번씩 감기에 걸렸는데 소금물 가글을 시작한 후 1년 동안 단 한 번도 감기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특히 손주들이 감기에 걸렸을 때도 옮지 않았대요. 물론 100% 예방은 불가능하지만 감기 횟수와 증상을 크게 줄여줍니다. 특히 주변에 감기 환자가 있거나 환절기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 질문, 고혈압 환자도 소금물 가글을 해도 괜찮을까요? 네, 대부분 안전합니다. 소금물은 삼키지 않고 뱉어내기 때문에 혈압에 미치는 영향이 아주 적습니다. 80세 이정호 할아버지는 고혈압 약을 12년 넘게 드셨는데 의사와 상담 후 소금물 가글을 시작하셨습니다. 혈압에 변화 없이 구강 건강만 좋아졌대요. 다만 심각한 고혈압이 있으시다면 소금을 조금 줄이거나 가글 후 입을 깨끗이 헹구세요. 네 번째 질문, 시중에 파는 구강청 결제와 소금물 중 어떤 것이 더 좋은가요? 시중의 구강청 결제는 즉시 상쾌함을 주지만 장기적으로는 구강 내 좋은 세균까지 죽이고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또 일부 제품에는 알코올이나 화학 성분이 있어 구강을 건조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반면 소금물은 천연적으로 구강 건강을 지켜주고 부작용이 거의 없습니다. 또한 비용도 엄청나게 저렴하죠. 한 달에 구강청 결제 한 병 값이면 1년치 소금을 살 수 있습니다. 77세 최영순 할머니는 전에는 구강청 결제를 써도 입냄새가 없어지지 않았는데 소금물로 바꾸고 나서는 훨씬 효과가 좋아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이야기, 건강 습관의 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35년 한의사 생활에서 깨달은 가장 중요한 진실은 이것입니다. 건강은 특별한 약이나 비싼 치료가 아니라 작지만 꾸준한 습관에서 비롯됩니다. 제 진료실에 오시는 90대 건강한 어르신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단순하지만 효과적인 건강 습관을 평생 지켜왔다는 것입니다. 소금물 가글은 그런 습관 중 하나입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단 2분만 투자하면 여러분의 건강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하루에 2분, 한 달이면 60분입니다. 이 60분의 투자로 얻을 수 있는 건강의 가치는 얼마나 클까요? 병원비, 약값, 그리고 무엇보다 건강한 삶의 행복을 생각하면 정말 작은 투자로 큰 결실을 얻는 것입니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교훈 마이너스 작은 변화가 만드는 기적. 여러분, 오늘 제가 들려드린 이야기들을 보세요. 89세 김순자 할머니, 74세 이미자 할머니, 77세 홍철식 어르신. 이분들이 특별한 사람들일까요? 아닙니다. 이분들도 처음에는 여러분과 똑같은 고민을 가지고 계셨어요. 다만 하나 다른 점이 있다면 작은 습관 하나를 꾸준히 지켜왔다는 것입니다. 그 작은 습관이 65년, 22년, 32년이라는 시간을 거쳐 기적 같은 변화를 만들어낸 것이죠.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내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소금물 가글을 해보세요. 그리고 한 달 후, 6개월 후, 1년 후 여러분의 건강이 어떻게 변했는지 스스로 확인해 보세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시작하면 분명히 달라질 수 있어요. 소금물 가글이라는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해시태그 해시태그 마무리 마이너스 구독과 응원의 메시지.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본 후 소금물 가글을 시작해 보세요. 한 달 후에 여러분의 건강이 어떻게 변했는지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다른 분들에게도 큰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세요. 특히 건강으로 고민하시는 부모님, 할머니, 할아버지께 알려드리면 정말 감사해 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시작해 보세요. 오늘부터 건강한 습관의 첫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면역력을 높이는 또 다른 놀라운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궁금한 건강 정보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의 주제로 선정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건강한 하루 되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건강한 습관 하나가 인생을 바꿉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